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에이다는 조용하지만 잠재력을 가진 코인인데 폭발적인 상승을 지금 앞두고 있어요. 왜 에이다를 지금 잡아야 할까요? 에이다는 전 이더리움 경영진이었던 찰스 호스킨스가 대표를 맡고 있는데 제대로 된 신원인증 시스템이 없어 금융 시스템이 낙후된 개발 도상국 등을 삼십억 명의 이상의 사람들을 타켓으로 해서 모바일 최적화된 암호화 플랫폼을 제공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어요. 비트코인, 이더리움에 이어 삼 세대 블록체인 가상화폐로 불리며 헌법을 정해서 소유자들이 프로토콜 변경 등에 투표를 할 수 있도록 민주적인 변화 수단을 도입했는데 비트코인의 자격 증명 방식보다 에너지 효율성이 매우 높고 친환경적이며 transaction 처리 속도가 매우 빨라요. 네, 수학적 증명을 통해 보안성이 입증된 최초의 지분 증명 프로토콜로 알려져 있죠. 블록체인 epoch와 슬롯이라는 시간 단위를 나누고 무작위로 슬롯 리더를 선출하여 소수에 의한 지분 독점을 방지하고 탈중앙화를 강화하고 있어요. 현재 카르다노의 개발은 주요 확장성과 거버넌스라는 두 축에 집중되어 있는데 다쇼 시대의 핵심 목표는 카르다노의 처리량과 확장성 그리고 상호 운용성을 극대화하는 것이었어요. 볼테르 시대는 카르다노 완전히 탈중화된 자유 네트워크로 만드는 최종 목표이고, 요약을 하자면 에이다는 현재 기술성, 확장성을 높이는 동시에 네트워크의 운영 권한을 커뮤니티에 완전히 이양하는 최종 단계로 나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에이다의 볼테르 시대 업데이트는 카르다노 로드맵 최종 단계로 기술적인 탈중앙화를 넘어서 의사결정 과정까지 완전한 탈중앙화를 달성한다는 점에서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에요. 볼테르 시대는 네트워크의 운영 권한을 창립 주체에서 에이다 코인 보유자 커뮤니티에게 완전히 이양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데, 볼테르 시대에 단순히 기술적인 업그레이드를 넘어 카르다노 자율적으로 운영되고 진화하는 디지털 사회로 완성하는 마지막 단계라서 이는 블록체인의 궁극적인 비전을 현실화하는 핵심 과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카르다노는 금융 소외 계층을 블록체인 생태계로 통합하는 것을 핵심 목표 중에 하나로 삼고 있으며 아프리카 지역의 대형 파트너십을 통해 이를 실현하고 있어요. 다양한 활용 사례를 통해 카르다노는 단순한 암호화폐를 넘어서 실제 사회와 경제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죠. 에이다는 여전히 시가총액 기준 상위 십 위권을 유지하는 주요 알트코인 중 하나예요. 에이다의 시장 동향은 거시적 경제 요인과 플랫폼 자체의 기술적 발전이라는 두 축에 의해 형성되고 있는데, 대부분 분석가들은 카르다노의 연구 기반 접근, 높은 staking 참여율, 그리고 강력한 로드맵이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어요. 에이다는 기술 완성도를 높이는 중요 단계에 있으며 이 단계의 성공 여부가 향후 시장에서의 에이다의 지위를 결정하는 핵심 요인이 될 거예요. 학술적인 기반의 탄탄한 로드맵을 바탕으로 장기적인 관점에서 매우 중요한 기술적인 전환기를 앞두고 있어서 미래 전망에 대한 기대가 우려와 공존해요. 기대와 우려가. 에이다의 미래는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고 운영 권한을 커뮤니티에 완전히 이양하는 두 가지 핵심 미션을 성공적으로 완수하느냐에 달려있고, 이 로드맵이 실현될 경우 에이다는 장기적으로 가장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블록체인 플랫폼 중 하나로 자기, 자리매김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어요. 연구 및 단계별 개발을 좀 중시하고 있어서 단기적인 성과보다는 장기적인 로드맵 실현에 초점을 맞춰 투자하는 것이 일반적인데, 아프리카 프로젝트와 같은 사회적 기업 활동 사례가 지속적으로 확장되는지 여부를 좀 따져야 되고, 좀 에이다가 이런 투자 사례가 좀 강점이긴 해요. 아프리카나 이런 데 투자하는 것 자체가. 암호화폐 시장은 금리 인상, 인플레이션 등 거시경제 상황에 민감하게 반응하므로 시장 전반적인 유동성 변화를 당연히 주시를 해야겠죠. 에이다는 제가 매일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은 하지 마시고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